나랑
노랑.
유튜브 채널이 나랑 노랑인 이유는 우리 둘 다 노란색을 좋아하고 그리고 노는 걸 너무 좋아해서 나랑
<laughs>
자, 그럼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많은 분들이, 많은 분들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구독자 서른 분들께서 <laughs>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셨어요. 친오빠인가? 아니면 남자친구인가? 근데 둘 다 아니죠.
남사친.
여사친. <laughs>
<laughs>
칠 년 지기 친구입니다. 서로의 고난하고 힘들 때부터 성장하고 연애하는 모습까지 다 본 진짜 뜻깊은 친구죠. 뭔지 알죠?
뭔지 압니다.
우리가 하려고 하는 주 컨텐츠가 무엇인가?
고민톡톡이라는 소 제목을 붙여봤어요.
고민 사연을 적어주시면 재밌고 알차고 성심성의껏 진짜 내 친구랑 가족 얘기처럼 해결을 해드릴 순 없지만 같이 얘기를 나눠볼 수는 있는. 음. 원래 고민이 생겼을 때는 이렇게 내 고민에 박혀가지고 되게 시야가 좁아지잖아요. 다양한 시각으로 우리가 한마디 한마디 해주는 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. 사연이 있어야 고민 컨텐츠를 진행할 수가 있잖아요. 지금은 저희가 사연을 구걸 중인데 한 달, 두 달까지는 구걸을 하되 자생력을 기르기 위해서 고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.
많은 사연 부탁드릴게요.
나 이거 만들었는데 이게 반대로 나와서 너무 속상해.
<laughs>
<laughs>